와, 카메라에 그 느낌이 담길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머리 산뜻하게 자르고 오늘 동네에 구경하러 갈 거예요. 산토니오 성당이랑 좋은 거 있네.
개좋음.
산토니오 성당이랑 저기 뭐 주변 그런 것들. 그러니까 이미 웨이드가 먼저 출발해가지고 저희는 지금 택시 타고 바로 웨이드 만나러 갈 겁니다. Where you go? 아, 산토니오 Church. 아, 여기 낮에는 항상 택시가 많아서 어디 다니기가 편합니다. 저희 학원 위치가 진짜 좋아요. 네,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맞겠죠? 뭔가 전통의 뭐 그런 것처럼 보이긴 해요. 앞에 이런 거 있고. 웨이드랑 만났습니다. 아, 입장료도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밥부터 먹어야 되잖아.
음.
오케이, 그럼 저거 몰 그냥 몰로 가서 그냥 근처에 있는 몰에 가서 간단하게 밥 먹고 움직이겠습니다.
저거 사면 개호구가?
아, 저기 간다고요? 저쪽에? 아, 여기 무슨 대형 마트인데 대형 마트 옆에 보면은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작은 foodie store들. 새로운 try를 한번 해볼 때가 됐지. 오, 피자. 이럴 때는 그냥 사람들이 많이 먹는 거를 시키는 게 안전빵입니다. 아, 왠지 이 식당인 것 같은데. 아, 전 여기서 먹어야겠네요. 맛있어 보여요. 일단 밥 하나 달라 했고요.
Oyster sauce.
Beef, pork?
Yes,
Okay, both of them.
one. One each.
One each.
Okay. What about your drink, sir?
Drink.
We have Mountain Dew, bottled water.
Give me just water, please. Water. Okay.
Thank you.
How much? 아, 310페소. 얼마지? 아, 일단 잘 먹겠습니다. 밥이 아닌데? 이거는 돼지고기라고 하는데 아마 두루치기? 그 맛 날 것 같아요.
솔직히 맛이야?
이건 소고기. 이건 뭐지? 이건 잡채?
소리 맛.
잡채 맛은 아니고 맛있어. 팟타이에 가까운 것 같아. 밥 멋지게 먹고 관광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세부 왔는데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아서 산토니오 성당 구경하러 왔습니다. 이게 뭐라고요?
마젤란.
Magellan's Cross, 마젤란의 십자가. 촛불들이 이렇게 있고 귀여운 아기도 있습니다. Hello. 아, 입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관광지는 관광지가 맞는데 진짜 예배도 드리나 봐요. 그러니까 성당이겠지? 아, 여기 이렇게 사람들이 초를 붙여놨습니다. 저도 초를 하나 받았어요. 불을 붙이고 약간 묵념하면서 기도하는 느낌인 것 같은데 저는 여기서 하겠습니다.
이거 합장 아니야, 합장? 아, 진짜 대박.
여기는 사람들이 앉아서 뭘 하고 있을까요? 쉬고.
여기 앉아서 예배.
진짜 예배를 드릴 때 여기를 앉아서 하는 거예요?
저기. 지금 쉬는 시간. 쉬는 시간에만 사진 찍을 수 있거든? 그래서 지금 들어오는 거야.
진짜요?
예배할 때 여기 다 빠지고 예배만 해.
사람들이 여기 예배하는 곳 가운데서 다들 사진 찍으시고 그러고 계시네요. 아, 여기도 그거네. 그냥 교회네, 교회. 성당. 여기서도 예배를 드리나 봐요. 쉬고 있는 건지 예배를 기다리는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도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아, 좀 여기 앉아서 쉬고 가야겠어요. 진짜 시원하다. 일단 너무 더워서 땀 좀 식히고 그렇게 가야겠습니다.
Sa ngalan sa Amahan ug sa Anak ug sa Espiritu Santo.
경건하게 미사를 드리고 산페드로 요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걸어서 한 5분이면 간다고 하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 양산이 아니고 우산처럼 생겼는데?
우양산.
어?
우양산.
우양산. 아. 요새 같지 않은 곳에 도착했습니다. 이름은 요새인데 요새 같지 않아요. 아니 그 뭔가 그 성 둘레길을 따라 걸을 수 있다고 했는데 리뷰에서. 아니 저게 성 둘레길인가 봅니다.
이게 성이구나.
여기가 산 페드로 요새 입구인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여기가 입구가 아닌 여기 들어가는 거 맞죠, 여기로?
따라가보자.
사람들 들어가던데 원래?
아, 못 들어가나 본데?
아니야, 사람들 아까 여기서 들어가고 나오고 했어. 나?
오.
오, 뭔가 시원한데? Close? 아, oh my god.
왜? 왜 close지?
어? 저 사람 갔는데?
그 사람 일하는 사람 아니야?
근데 문 여는 방법 몰랐는데 저거.
문 닫았대요, 산페드로 요새. 시원한 카페 가서 커피나 한 잔. 잠깐만, 저 사람은 넣어주는 거 아니야 또?
직원인가? 걸어다니는. 야, 씨, 2시 반인데 close라고?
한번 찾아봐요.
아니 원래는 5시에 마감이라고 돼 있어. 뭐 다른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팬데믹 때문에 그 가려고 했던 카페가 문을 닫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희 졸리비 가서 저거 아이스크림이나 좀 시원한 거 좀 마시면서 쉬어야겠습니다. 10분 걸으면 2시간 쉬어야 돼요, 여기는.
Sir, I repeat your order: two Coke float, one Choco Sundae,
And one zero coke.
And one zero Coke.
one Coke Zero.
Yeah.
How about, what else, sir?
나 콜라 사이즈를 큰 걸 달라 했어야 되는데 너무 작다.
어, 괜찮아, 괜찮아.
이게 아씨 놀래라.
아, 존나 맛있다.
와 씨 깜짝 놀랐다.
존나 맛있다.
아 우리도 콜라야, 우리도 콜라야.
야, 뭐 생크림 같은 게 올라가 있는데?
나 이런 거 존나 싫어.
플로어.
콜라 샐러드?
플롯, 플롯.
아씨 존나 맛없다.
섞지 마. 최대한 섞지 마.
아, 밑에 거만 먹게. 이거 먹어라.
아 이게 콜라, 확실히 콜라가 들어있는데 크림을 올렸네.
콜라에 뭘 얹었네. 진짜 안 어울릴 것 같은.
아이스크림이 제일 맛있어요. 자, 택시 타고 JY 스퀘어로 갈 겁니다. JY 스퀘어에서 하발하발 타고 저희는 탑스 힐에 갈 거예요. 아, 여기는 하발하발 타려면은 여기 드라이버들이랑 deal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 식당 들리고 그 다음에 탑스힐에서 또 기다려주고 하는 것까지 해서 인당 500페소로 지금 deal을 봤어요. 조금 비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팁이라 생각하고 타겠습니다. 오케이. 자, 먼저 식당 훈바 헤븐이라는 식당에서 조금 기다려 달라고 했거든요. 자, 식당 갔다가 저희는 탑스힐의 야경 보러 갈 겁니다. Hey sir, what's your name?
Wilson.
Wilson.
Yeah.
Wilson. How old are you?
14.
40?
Oh, yes.
Oh. I'm 30.
You're 30.
Yes. Is here Humba Heaven? Humba Heaven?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웨이드 미리 와 있네요. 오케이, thank you. 그치? 여기가 훈바 헤븐입니다. 그치? 이렇게 경치 보면서 밥 먹는 거거든요. 좋은 자리가 다 나갔네.
아니면 저기 그냥
2층 가보자, 2층. 아, 2층에서 먹으면 되겠다. 와, 야경이 진짜 미쳤습니다. 야경이 아니라 하늘. 아까 더 예뻤는데.
짠.
내 손이 떨리지 뭐.
여기가 밝아가지고 너무 예쁘게 나와. 매콤해.
아, 무슨 맛이지? 마늘 맛이죠.
향신료 맛.
응.
아, 괜찮은데?
이건 나 나쁘진 않은데.
이게 garlic 그 멋이 저신 그건가?
아, 이게 garlic이고 이게 spicy shrimp.
맞지? Garlic
매콤해, 이거.
Rice. 이거는 약간 돼지갈비 가려고 하다가 갑자기 인도로 빠진 느낌. 동남아로 빠진 느낌.
근데 간이 전부 다 세다. 와, 이거 맛있을라나? 생선 먹을만해.
많이 먹어?
네 거야 다.
먹을만해. 근데 짜.
아, 꼭대기에서 그거를 꼭 먹으라 했는데. Tuba. 탑스힐에 파는 코코넛 와인이래. Tuba. 맥주 먹어도 되고 맥주도 팔고.
코코넛 와인이면 무슨 맛이야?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저는.
말리부 맛인가?
말이 근데 코코넛 와인이지 그냥 코코넛 좀 첨가한 그런 술 아닐까요? 밥 맛있게 먹고 이제 다시 이제 야경 보러 탑스힐로 가겠습니다. 벌써 해가 다 졌어요. 오케이, thank you. You, 응?
I'll pay lang 300 there. 100 each entrance.
Yeah.
Yeah, you too, right?
Ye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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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ot entrance. Only you.
Only 200, sir.
Where can we pay? Here?
You can pay
I'll just pay there. I will run. You let money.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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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저기서?
아, 우리가 주면 저희 갖다 주시나 보다.
아, 오케이.
자, 도착했습니다. 탑스힐. 와, 사람 진짜 많네요. 우와. 여기서도 밥을 많이 먹는다 하긴 하던데, 아, 일단 여기는 야경을 제일 먼저 봐야 되기 때문에 저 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카메라에 그 느낌이 담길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미쳤어요. 와, 그냥 섬이 한눈에 다 보이는 느낌? 카메라에 그 야경이 안 담겨요. 아, 진짜 마주쳤을 때 감동 그 자체인데 여러분들 꼭 와보세요. 여기 좋습니다. 오토바이도 재밌고 밥도 맛있고 다 좋네요. 꼬치 같은 거를 굽고 있고 여기서는 여기 안에서 주문을 하나 봐요. 아, 여기 음료도 있고. <clears throat> 아, excuse me, is there a tuba? Tuba? Tuba no? 아, 오케이. 왜 없다고 하지? 다른 식당이 있나? 다른 식당이 있는 것 같진 않은데. 화장실이고.
먹는데?
안 먹는데요.
뭐 음료수도 안 먹어?
120. Yes, sir.
Can I get two Smirnoff?
Smirnoff.
몰라요. 여기 앉아서 먹으면 될 것 같아. 경치 좀 보이나요? Cheers.
아, 괜히 스미노프가 아니네. 해지면은 빛이 사라지는 북한 같은 그런 느낌은 아니네요. <laughs>
이렇게만 보면은 도시네. <laughs>
진짜 진짜 번화한 도시. 진짜 야경 보느라 시간 가는지 모르겠어요. 야경멍, 불멍, 물멍 아무것도 아닙니다. 야경멍이 진짜 대박. 드라이버들이 저희를 너무 오래 기다린 것 같아요. 팁을 좀 더 드려야겠습니다.
Pila ya daw? So man giveaway to more.
100 뭐.
500 plus 100 plus extra.
오케이. 저희가 100달러씩 더 드리고 편하게 그냥 숙소까지 가려고 합니다. 그럼 출발해 볼게요.
Just follow.
Let's go!